곽상언 의원이 당론을 거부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곽 의원은 검사 탄핵 소추안에서 박상용 검사에 대해 기권표를 던졌습니다. 그 이유로 근거가 불충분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당 지도부는 당론 채택 여부에 대한 정확한 인지가 부족했다고 해명했습니다. 곽 의원은 개인적인 소신과 당론 사이에서 고민한 결과 기권표를 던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곽 의원이 기권표를 던진 이유는 보다 깊이 들어가 보면 단순히 근거가 불충분하다는 이유만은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제안 설명만 듣고 탄핵 찬반 여부를 판단하기에는 근거가 불충분하다고 생각해 기권했다고 밝혔고, 이는 그가 단순히 당론에 따르기보다는 자신의 판단과 신념을 중요시하는 의원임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러한 그의 결정은 당내에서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민주당 강성 지지층은 그의 기권표에 대해 강하게 반발하며 징계와 탈당 요구까지 제기했습니다.